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최불암입니다. 제가 평생 전국 방방곡곡을 돌아다니며 한국인의 밥상을 마주해오지 않았습니까? 뜨끈한 국밥 한 그릇, 갓 지은 하얀 쌀밥 한 그릇에 담긴 그 정과 사연들을 보며 참 많은 것을 배웠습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제가 여든이 넘는 세월을 살고 보니 한 가지 뼈아픈 진실을 알게 되더군요. 그게 뭐냐면은 우리가 먹는 밥 한 그릇보다 더 중요한 건 그 밥상을 누구와 함께 마주하고 있느냐는 사실입니다. 인생은 한편의 긴 연극과 같습니다. 젊었을 때는 주연 배우가 되고 싶어 앞만 보고 달리고 무대 위에 사람들을 가득 채우려 애를 쓰지요. 하지만 연극의 막바지, 즉 인생의 후반전인 쉰 살, 예순 살이 됐을 때는 무대 위에 등장인물을 정리해야 할 때가 옵니다. 왜냐고요? 내 곁에 있는 사람이 누구냐에 따라 내 남은 생의 운, 운이 결정되기 때문입니다. 우리 한국 사람들은 정칭이 약하지 않습니까? 좋은 게 좋은 거다. 예정이 있지. 어떻게 매몰차게 끊어내나 하며 질질 끌려가는 경우가 참 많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독이 든 음식인 줄 알면서 정 때문에 계속 먹을 수는 없는 노릇 아닙니까? 나이가 들어서도 나쁜 인연을 끊어내지 못하면 그 사람의 부정적인 기운이 당신의 평온한 노년을 갉아먹고 하늘이 당신에게 주신 마지막 복까지 가로막게 됩니다. 제가 수많은 어머니, 아버지들의 삶을 지켜보며 느낀 게 있습니다. 평생 자식들 뒷바라지하고 고생하며 사신 분들이 왜 말년에 갑자기 몸이 아프고 운이 꺾일까 들여다보면 그 곁에는 항상 그분의 진을 빼놓는 잘못된 인연들이 있더군요. 이것은 단순한 심리학의 문제가 아닙니다. 우리 조상들이 말씀하신 인복연후의 문제이며 영적인 에너지의 흐름입니다. 사람마다 품고 있는 고유의 결이 있습니다. 맑은 물에 먹물 한 방울이 떨어지면 순식간에 흐려지듯이 당신이 아무리 마음을 닦고 곱게 살려 해도 주변에 탁한 기운을 내뿜는 사람이 있으면 당신의 삶도 결국 탁해질 수밖에 없습니다. 특히 오십 세 이후에는 기력이 예전 같지 않아 타인의 나쁜 에너지를 이겨낼 힘이 부족합니다. 그래서 이 시기에는 절교제자가 최고의 보약이 될 때가 있습니다. 이것은 비정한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당신 자신을 지키고 당신의 소중한 가족을 지키기 위한 가장 숭고한 결단입니다. 내가 이 나이에 친구를 잃으면 어쩌나 하는 두려움은 버리십시오. 썩은 가지를 쳐내야 나무가 죽지 않고 이듬해 새순을 틔우는 법입니다. 여러분의 운명을 가로막고 평화를 깨뜨리는 이들을 곁에 두고서 어떻게 평안한 노후를 꿈꿀 수 있겠습니까? 오늘 저는 여러분에게 당신의 남은 복을 지키기 위해 당장 곁에서 치워야 할 네 부류의 사람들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 합니다. 이것은 제가 드라마 속에서 배운 대본이 아닙니다. 팔도 강산을 누비며 만난 수많은 인생의 증인들이 몸소 가르쳐준 살아있는 인생의 지혜입니다. 자, 이제 이 늙은이의 진심 어린 충고를 한번 들어보시겠습니까? 여러분의 밥상이 다시 평화로워지고 여러분의 얼굴에 인자한 웃음꽃이 피어날 수 있도록 제가 아는 진실을 하나씩 꺼내보겠습니다. 자, 그럼 우리가 가장 먼저 경계해야 할 첫 번째 부류부터 이야기를 시작해 볼까요? 바로 앞에서는 웃고 뒤에서는 칼을 품은 사람, 즉 이중적인 태도를 가진 자들입니다. 제가 연기 생활을 오래 하다 보니 사람의 표정만 봐도 그 마음의 결이 어느 정도 보일 때가 있어요. 그런데 참 무서운 게 뭔지 아십니까? 얼굴은 인자한 탈을 쓰고 있는데 그 입에서 나오는 말은 비수가 되어 남의 가슴을 후벼 파는 사람들이지요. 이런 사람들은 대개 남의 불행을 자신의 안주 삼아 떠들어대기를 좋아합니다. 당신 앞에서는 아이고 얼마나 속상해하며 위로하는 척하지만 돌아서는 순간 당신의 아픔을 세상에서 가장 재미있는 구경거리로 만들어 버트립니다. 이런 인연은 당신의 운운을 갉아먹는 좀벌레와 같습니다. 우리 조상들이 말씀하시길 입은 화를 부르는 문이라 하셨는데, 남의 험담을 즐기는 사람 곁에 있으면 그 화가 고스란히 당신에게 옮겨붙게 됩니다. 영적으로 보면 타인의 명예를 더럽히는 자의 주변에는 항상 탁한 기운이 감돌기 마련이지요. 그 탁한 기운에 전염되지 마십시오. 쉰 살이 넘었다면 이제는 귀를 씻고 마음을 정화해야 할 시기이지 남의 흉보기에 동참하며 영혼을 더럽힐 때가 아닙니다. 두 번째로 조심해야 할 부류는 만날 때마다 신세 타령만 하며 에너지를 뺏는 사람입니다. 물론 사람이 살다 보면 힘들 때가 있고 누군가에게 기댈 때도 있지요. 우리 한국인들 정서에 어려울 때 돕는 게 진짜 친구라는 말이 있지 않습니까? 하지만 제가 말하는 이들은 조금 다릅니다. 이들은 자신의 삶을 개선하려는 노력은 손톱만큼도 하지 않으면서 그저 당신을 감정의 쓰레기통으로 여기는 사람들입니다. 만나기만 하면 자식 탓, 남편 탓, 세상 탓 만들어 놓는 사람과 한두 시간 앉아 있어 보십시오. 헤어지고 나면은 온몸의 기운이 다 빠지고 뒷목이 뻐근해지는 걸 느끼실 겁니다. 그것은 그 사람의 부정적인 에너지가 당신의 생명력을 빨아들였기 때문입니다. 이들은 당신의 동정심을 먹고 사는 감정의 흡혈귀와 같습니다. 이런 사람을 돕는답시고 곁을 내주다가는 정작 당신이 돌봐야 할 당신의 가족과 당신 자신에게 쓸 기력조차 남지 않게 됩니다. 여러분, 노년의 건강은 마음의 평안에서 옵니다. 그런데 왜 남의 쓰레기를 당신의 깨끗한 안방에 들여놓으려 하십니까? 오죽하면 저럴까 하는 미련한 동정심은 이제 거두십시오. 그 사람이 겪는 불행은 그 사람이 풀어야 할 숙제이지 당신이 대신 짊어질 업보가 아닙니다. 끝없는 한탄은 전염병보다 무섭습니다. 제가 수많은 밥상을 마주하며 깨달은 게 있어요. 밥맛이 좋으려면 마음이 편해야 합니다. 그런데 이런 이들과 함께 밥을 먹으면 체하기 딱 좋습니다. 인생의 황혼기에 들어선 여러분, 이제는 맛있는 밥을 편안하게 먹을 권리가 있습니다. 당신의 운을 흐리게 만들고 기운을 빼앗는 이들에게 미안하지만 여기까지 하자라고 말할 수 있는 용기가 필요합니다. 그것이 당신의 남은 복을 지키는 첫걸음이라는 걸 명심하십시오. 허허, 참 쉬운 일이 아니라는 거 저도 압니다만 내 영혼이 살아야 남도 도울 수 있는 법 아니겠습니까? 자, 이제 세 번째로 우리가 멀리 해야 할 부류를 말씀드릴게요. 바로 은근슬쩍 당신을 무시하며 자존심을 깎아내리는 사람입니다. 이런 사람들은 참 묘한 구석이 있어요. 대놓고 욕을 하는 게 아니라 농담인 척하면서 혹은 걱정해주는 척하면서 당신의 가슴에 바늘을 꽂지요. 어머, 나이살이 좀 붙었네. 요즘 자식 농사는 어때? 우리 애는 이번에 승진했는데. 이런 식이지요. 이런 사람들과 대화하고 나면은 왠지 모르게 비참해지고 자존감이 뚝 떨어집니다. 제가 수십 년간 연기자로 살며 참 많은 사람을 겪어보니 이런 이들은 사실 속이 텅 빈 강정 같은 사람들이에요. 남을 낮춰야만 자신이 높아진다고 믿는 아주 가련한 영혼들이지요. 그런데 여러분, 쉰 살이 넘은 우리에게 이런 감정 낭비가 무슨 소용입니까? 우리는 이제 누구에게 증명할 것도 누구를 이겨야 할 이유도 없는 나이입니다. 그저 나 자신으로 충분히 귀한 존재인데 왜 남의 잣대에 휘둘려 스스로를 낮춰야 합니까? 이런 이들과의 인연을 이어가는 것은 당신의 귀한 운명을 쓰레기통에 던지는 것과 같습니다. 무시당하면서도 허허 웃어주는 건 미덕이 아니라 자신에 대한 학대입니다. 네 번째로 제가 꼭 경계하라고 말씀드리고 싶은 부류는 고마움을 모르는 사람, 즉 오직 받기만 하려는 사람들입니다. 우리 한국 사회는 예로부터 상부상조하는 정이 있었지요. 하지만 이 정이라는 것도 서로 오고 가는 맛이 있어야지, 한쪽만 계속 퍼주다 보면 결국 그 관계는 무너지고 맙니다. 주변을 한번 돌아보십시오. 당신이 베푸는 배려를 당연한 권리로 아는 이가 있나요? 당신이 밥을 사면 고맙다는 인사 한마디 없이 당연하다는 듯 입을 닦고, 당신이 도움을 줄 때는 좋아하다가 정작 당신이 어려울 때는 손을 뻗기는커녕 뒷걸음질 치는 그런 이들 말입니다. 이런 사람들은 운의 도둑입니다. 당신의 선한 에너지를 빨아먹고 당신의 복을 가로채가는 존재들이지요. 이런 이들을 친구라고 부르지 마십시오. 그것은 인연이 아니라 약탈입니다. 인생의 오후에 접어들면은 기력이 한정되어 있습니다. 그 소중한 에너지를 고마움을 모르는 무례한들에게 쏟아붓지 마십시오. 제가 만난 인품 좋은 어른들은 항상 작은 것에도 감사할 줄 알아야 진짜 사람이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감사를 모르는 자는 하늘이 주는 복을 담을 그릇 자체가 깨진 사람입니다. 그런 깨진 그릇에 당신의 정성을 붓는 것은 밑 빠진 독에 물 붓기입니다. 여러분, 마음이 텅 빈 것 같고 자꾸만 기운이 빠진다면 곁에 있는 사람들을 냉정하게 살펴보십시오. 혹시 당신을 깎아내리거나 당신의 진심을 이용만 하려는 이들이 당신의 소중한 시간을 갉아먹고 있지는 않나요? 고독이 무서워서 이런 나쁜 인연을 붙들고 있는 것이라면 제가 감히 말씀드리건대 차라리 혼자 드십시오. 혼자 먹는 밥이 쓸쓸할지언정 나를 무시하고 이용하는 자와 마주 앉아 먹는 진수성찬보다 백 배는 더 당신의 영혼을 살찌웁니다. 나이가 든다는 것은 내 삶의 주인이 오롯이 나가 되는 과정입니다. 타인의 무례함에 당신의 평온한 노년을 양보하지 마십시오. 당신의 운은 오직 당신을 진심으로 아끼고 존중하는 이들과 함께할 때 비로소 찬란하게 꽃을 피우는 법입니다. 허허, 조금 냉정하게 들릴지 몰라도 이게 바로 나를 지키고 내 복을 지키는 길입니다. 여러분, 이제 우리가 어떻게 이 나쁜 인연들을 정리하고 내 삶의 마당을 정갈하게 가꿀 수 있을지 그 실천적인 지혜를 나누어 보려 합니다. 절교라는 말이 참 차갑고 무겁게 들리시죠? 하지만 제가 생각하는 절교는 상대를 미워해서 칼로 베어내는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내 영혼이 숨쉴 공간을 만들기 위해 엉클어진 덩굴을 걷어내는 정리입니다. 먼저 거절하는 연습을 시작하십시오. 우리 한국 사람들은 거절하면 상대방이 상처받을까봐 혹은 내가 박한 사람으로 보일까봐 억지로 고개를 끄덕이곤 합니다. 하지만 원치 않는 만남에 나가 앉아있는 것만큼 고역이 어디 있습니까? 특히 당신의 에너지를 뺏는 사람의 부름에는 단호해져야 합니다. 미안하네. 오늘은 내가 좀 쉬고 싶네. 라는 짧은 한마디가 당신의 운명을 지키는 방패가 됩니다. 거절은 무례함이 아니라 당신의 시간과 감정을 소중히 여기는 자존감의 표현입니다. 둘째로, 추억의 유통기한을 인정하십시오. 우리가 젊었을 때 얼마나 친했는데, 고향 친구인데 어떻게 그래 하며 과거에 묶여있지 마십시오. 사람의 결은 세월에 따라 변하기 마련입니다. 예전에는 뜻이 맞았을지 몰라도 지금은 독이 되는 관계라면 그 인연은 이미 수명을 다한 것입니다. 낡고 찢어진 옷을 수선해서 입는 것도 한계가 있듯이 상처만 주는 인연을 억지로 꿰매어 이어갈 필요는 없습니다. 그저 그때는 참 고마웠다는 마음으로 과거의 상자 속에 고이 넣어두고 지금의 당신 곁에서는 멀어지게 두십시오. 셋째로, 침묵의 힘을 믿으십시오. 나쁜 인연을 정리할 때 구구절절 설명하거나 싸울 필요 없습니다. 그저 서서히 거리를 두는 전략적 소원함이 필요합니다. 연락 횟수를 줄이고 사적인 이야기를 삼가며 서서히 그 사람의 영향권 밖으로 걸어 나오십시오. 만약 누군가 당신을 모욕하거나 험담한다면 똑같이 대응하지 말고 침묵으로 답하십시오. 제가 연기 인생에서 배운 가장 큰 기술은 반응하지 않는 것이었습니다. 상대의 무례함에 내가 반응하는 순간 그 나쁜 기운은 내 안으로 들어와 자리를 잡게 됩니다. 하지만 내가 침묵하면 그 오물은 결국 던진 사람의 손에만 묻어있게 될 뿐입니다. 마지막으로 혼자만의 시간을 즐거운 축제로 만드십시오. 많은 분이 나쁜 인연을 끊지 못하는 근본적인 이유는 고독에 대한 공포 때문입니다. 하지만 여러분, 혼자 있는 시간은 외로운 시간이 아니라 당신의 영혼이 충전되는 시간입니다. 좋은 책을 읽고 산책을 하며 자연의 소리에 귀를 기울이고 정갈한 밥상을 나 자신을 위해 차려보십시오. 나 자신과 사이가 좋아지면 굳이 나를 괴롭히는 사람들에게 매달릴 이유가 사라집니다. 인생의 후반전은 마치 가을거지가 끝난 들판과 같아야 합니다. 불필요한 것들은 다 태우고 비워진 땅에서 내년 봄을 기다리는 평온한 말입니다. 무례한 자들에게 당신의 소중한 노년을 내어주지 마십시오. 당신이 스스로를 귀하게 대접할 때 하늘도 당신에게 더 좋은 인연과 뜻밖의 운을 내려주시는 법입니다. 자, 이제 마음의 짐이 조금 가벼워지셨나요? 쉰 살이 넘었다면 이제는 누구를 위해서가 아니라 오직 당신의 평안을 위해 살아도 괜찮습니다. 그것이 이 세상에 태어나 고생한 당신의 영혼에 줄 수 있는 가장 큰 보상입니다. 허우, 조금 외로워지면 어떻습니까? 그 빈자리에 비로소 진짜 복후이 찾아올 텐데요. 여러분, 이제 긴 이야기를 맺으려 합니다. 제가 오늘 세 부류의 사람들을 멀리하라 말씀드린 것은 결코 여러분의 심장을 차갑게 얼리라는 뜻이 아닙니다. 오히려 여러분 안에 깃든 그 소중한 선함의 불꽃이 엉뚱한 곳에서 사그라지지 않도록 지키라는 간절한 당부입니다. 인생의 오후, 쉰 살이라는 나이는 이제 밖으로 향하던 시선을 안으로 거두어들여야 할 때입니다. 그동안 남을 위해, 가족을 위해, 그리고 세상을 위해 충분히 마음을 쓰며 살아오지 않았습니까? 이제는 여러분의 영혼이 쉴 수 있는 마음의 정원을 가꾸어야 합니다. 그 정원에 아무나 들어와 꽃을 꺾고 흙탕물을 일으키게 내버려 두지 마십시오. 무례한 요구에는 단호히 문을 걸어 잠그고 비합리적인 죄책감으로부터 스스로를 해방시키십시오. 한국의 가을산을 보십시오. 나무들은 겨울을 앞두고 제 몸과 같던 잎사귀들을 미련 없이 떨구어냅니다. 그 버림이 있기에 나무는 혹독한 추위를 견디고 다음 봄에 찬란한 생명을 다시 틔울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의 삶도 이와 같습니다. 내 영혼을 갉아먹는 인연을 정리하는 것은 비정한 행위가 아니라 여러분이라는 생명을 지키기 위한 고귀한 결단입니다. 내가 도와주지 않으면 저 사람이 어떻게 될까라는 오만한 걱정을 내려놓으십시오. 각자에게는 각자의 하늘이 있고 각자가 감당해야 할 운명의 무게가 있습니다. 여러분은 그저 여러분의 자리에서 가장 아름답게 빛나면 그뿐입니다. 여러분이 평온하고 행복할 때 그 밝은 기운이 진정으로 도움을 받을 자격이 있는 이들에게 저절로 흘러가게 될 것입니다. 부디 남은 생은 구차한 인연에 휘둘리지 마십시오. 나쁜 기운을 가진 사람에게 에너지를 뺏기지 말고 그 에너지를 여러분의 건강과 지혜, 그리고 여러분을 진심으로 아끼는 소중한 이들을 위해 쓰십시오. 그것이 바로 업장을 소멸하고 복을 부르는 가장 확실한 길입니다. 이 늙은이의 말이 여러분의 고단한 삶의 작은 등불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이제 무거운 짐을 내려놓고 바람 소리를 들으며 평화롭게 걸어가십시오. 당신의 운명은 오직 당신의 단호하고도 지혜로운 선택 속에서만 찬란하게 꽃필 수 있습니다. 부디 평안하십시오. 당신의 앞날에 맑은 바람과 밝은 달빛만이 가득하기를 이 최불암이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허허, 고맙습니다.